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이큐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제가 정확하게 요렇게 이틀을 예시로 들면서 매도가 많이 나온 상황이니까 조심을 해야 된다, 잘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 설명을 드렸죠. 그대로 무너지고 현재는 다시 한번 판을 짜기 위한 움직임이 여기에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이더리움의 덴쿤이 눈 앞까지 와 있고 순환매 장세가 꾸준하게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소외되었던 대부분의 종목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는 개인적으로 수익을 못 봤다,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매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다? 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오 분에 셀로 천팔십 원에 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셀로였냐? 일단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셀로는 이더리움 레이어 투로 migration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다 설명을 드렸던 게 있었죠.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니죠. 유에스디씨 전세계 일 등 스테이블 코인도 셀로에 상장이 된다라는 호재가 나왔었기 때문에 남아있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얘는 봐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차트를 딱 봤는데 조정이 나왔는데 어느 순간 이 자리에서 거래량과 함께 쉬어가는 템포에 잠깐이나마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간 본다 고래가. 그러면 고래가 간을 본다라는 건 올리기 위해서 준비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기에 우리도 따라서 이걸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여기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목표로 했던 천이백사십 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천삼백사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현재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목표로 했던 가격 그 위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의 수익은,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는 최소치 쉽게 먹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추가 수익 가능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셀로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어떤 종목? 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플레이뎁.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백일 원에서 이백이십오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보이십니까? 지금은 좀 빠지는 모습이 보여졌다라고 하더라도 가격적으로 이백칠십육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백이십오 원 왔다 갔다 오늘도 한번 찍고 떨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아, 얘도 십오 퍼센트 수익은 정말 쉬웠겠구나. 얘 같은 경우엔 제가 매일 영상으로 찍기 때문에 제가 얼만큼 여기에 대해서 진심인지는 잘 아실 거예요. 잘 알다 보니까 좋은 타점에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러니 지금과 같은 좋은 시장에서도 혼자 하기가 힘들었다, 돈 못 벌었다 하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되었을 때 상당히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지 저와 함께 할 수 있는지 안내드려야겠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성과를 냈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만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저는 이전 영상에서 이 아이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전에 거래량이 많이 나왔고, 그리고 이전 지지라인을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과거의 패턴을 봤을 때 여기서 추가적으로 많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어떻게 되었다? 추가로 이 정도의 하락이 더 나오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재밌는 상황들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핵심이 뭐냐? 분명히 여기에서 매도가 많이 나왔거든요. 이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또 나왔어요. 뭘 뜻하는 걸까요? 어느 정도의 고래 간의 손바뀜이 있었다라는 걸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개미들을 털어낸 거죠. 그걸 어디서 볼 수가 있냐? 이것만 본다면 잘 안 보이는데 이 다음에 상승한 오늘의 양봉을 보잖아요. 거래량이 작습니다. 위에 걸려있는 매도 물량 자체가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아, 이걸 위해서 이러한 변동성을 한 번 더 만든 걸 수도 있겠구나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지금 매수 많이 들어왔겠다. 고래가 개미 한번 털었겠다. 약간의 돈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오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수요는 많은데 공급 자체가 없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욱더 많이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보여졌지, 여기에서 한 번 더 무너질 가능성 많이 낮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이 구간에서 일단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질 수도 있겠죠. 그러다가 여기에서 이 많이 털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거든요. 그럼 매물대 벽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이제 녹여내는지 못 녹여내는지 이 보여지다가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부터 한번 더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나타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쌍봉으로 끝나게 된다면 아, 그럼 알잖아요. 이게 하락을 만드는 아주 흔한 패턴 중에 하나라는 걸. 그때는 이전에 있는 저점 여기 아래로도 빠질 수 있으니까 그거는 조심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어쨌든 돈 들어오고 있으니까 한 번 더 반등은 노려보는데 과연 이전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는지 못 돌파하는지 여기에 집중해서 다음 step by step을 밟아가야 되는 게 가장 핵심이다 라고 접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이걸 또 나중에 직접 하려고 하면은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지금 확실하게 나쁘지 않은 상황이 나쁜 거 다음에 보여지게 되었잖아요. 이거는 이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여기서 수익 극대화 제대로 하면서 나중에 만족스러운 매매였다. 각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걸 제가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아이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니 뭐니 하더라도 지금 현재 위치에서 수급 보는 방법, 차트 올라갔을 때 쌍봉 만들어지지 않기 위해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 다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의 취향껏 이용해서 매매 퀄리티를 높이시고 그렇게 마무리까지 잘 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만족했다, 조금 더 편하게 한 것 같다 라고 하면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삼월 십삼일 덴쿤 업데이트가 눈앞까지 와 있는 상황이고 사월 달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다 보니까 꾸준하게 올라갈 것이다라는 평가가 많다 보니 대부분의 종목들 올라가고 있죠. 근데 여기에서 수익을 못 보고 있다? 이게 너무 아쉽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다? 정확하게 이십사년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오 분에요. 오늘의 코인으로 셀로 천팔십 원에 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일단 셀로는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얘는 이더리움 레이어 투로 migration을 현재 진행하고 있고, 최근엔 유에스디씨라고 하는 전세계 탑 투 안에 들어가는 스테이블 코인이 셀로에서 상장되게 되었다고. 그러면 돈 들어오고 있겠다. 데이터 올라가는데 남아있는 호재 일정 있겠다. 그것만으로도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게다가 최근에 힘들어오면서 올라갔다가 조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제가 주목한 부분은 뭐였냐면 여기서 갑자기 거래량도 붙는데 플러스로 잠깐 잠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이걸 우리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거 앞만 보더라도 고래가 간본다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잡아야겠죠. 그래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여러분들께 바로 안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엔 어떻게 됐다? 목표로 했던 천이백사십 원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천삼백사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순간에도 천이백오십 원, 그러니까 목표로 했던 구간 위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 수익 쉽게 먹고 나올 수가 있었던 것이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도 가능했던 것이고요. 그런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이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자, 이십사 년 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오늘의 코인 플레이뎁 이백이십오 원까지 보자. 자, 그랬을 때 플레이뎁 어땠다? 지금은 조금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이백이십오 원 돌파를 하면서 가격적으로 이백칠십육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최소치로 나오게 되었던 것이고, 지금 여기에서도 오늘 또 한번 여기 찔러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잖아요. 정말 쉽게 쉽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 혼자 하기 그동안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도 돈을 못 벌었다, 자, 그런 분들 오늘의 코인 참고하시게 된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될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안내를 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